안녕하세요. 대한민국과 세계의 무기 소식을 알려드리는 웨폰 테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에프에이 오십이 어떻게 개량되는지, 그 개량의 배경과 범위, 그리고 이것이 가지는 의의와 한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경공격기입니다. 에프 포와 에프 파이브를 대체하려는 목적도 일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중전 능력을 일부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된 목적은 지상 전투의 지원에 있습니다. 신속하게 날아가서 지상 타겟에 타격을 가한 뒤 신속히 빠져나오는 거죠. 그래서 항속거리도 사백사십사 킬로미터로 매우 짧습니다. 청주에서 떠서 휴전선에 포탄 쏟아붓고 돌아오면 딱인 수준이죠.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 공군도 이 전투기를 주력기로 사용할 의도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에프에이 오십이 실전에 배치된 해가 이천십사 년입니다. 기령이 그리 오래된 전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공군이 보유한 전투기 중 가장 어리다고 여겨지는 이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개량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길이 끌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약간 이른 감이 없지 않은 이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개량이 논의되고 진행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성능 개량 이슈가 최근에 나온 것은 아닙니다. 이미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성능 개량을 위한 연구 용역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성능 개량의 범위는 축소형 타우러스의 장착, 그리고 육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급 공대공 미사일의 탑재, 그리고 공중 급유 기능의 추가 등의 수준이었어요. 에프에이 오십이 실전 배치된 지 삼 년 만에 개량 이슈가 불거진 이유는 에프에이 오십을 수입해서 사용하는 운용국들의 요구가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우리나라에서야 에프에이 오십이 주력기가 아니라 지상 타격 지원용으로 쓰이고 있지만 에프에이 오십을 주력기로 사용하는 국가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에프에이 오십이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전투기예요. 또한 현재 케이에프엑스 분담금과 또한 잠수함 도입 비용에 비해서 먹튀 논란을 빚고 있는 인도네시아 또한 영공 규모에 비해서 전투기 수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여지책으로 이미 훈련기로 도입했던 티 오십 아이를 에프에이 오십으로 개량을 해서 고등훈련기 겸 경전투기로 써야 하는 형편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에프에이 오십 운용국들이 요청하는 개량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비가시거리 공격을 의미하는 비브이알 기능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원거리 타격 능력을 요구하는 것이 시장의 요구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좀 더 많은 폭장량을 원하고 있기도 하죠. 게다가 경공격기인 에프에이 오십의 최대 약점 무엇일까요? 채공 시간이 적다는 겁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공격기이지만 전투기급의 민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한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공격기들이 아음속의 속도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이 에프에이 오십은 마하 일 점 오까지 속도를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하 영 점 칠에서 영 점 구 영역에서는 에프 십육과 비등한 성능을 내는 것으로 알려진 꽤 준수한 성능의 경전투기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성능에 비해서 항속거리가 사백사십사 킬로미터로 굉장히 부족하죠. 그리고 최대로 채공할 수 있는 시간도 두 시간 내외에 불과해요. 게다가 외부 무장을 풀 장착하게 되면 그나마도 짧은 항속거리인데 더 짧아지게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에프에이 오십의 개량 방향은 원거리 타격 능력의 증대와 무장력의 증대, 그리고 원거리 타격을 위한 탐지 능력의 향상, 그리고 항속거리와 채공시간의 증대에 초점이 맞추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일단 카이 측은 에프에이 오십의 공중급유 능력을 갖추는 방향을 지금 심도 있게 고민하고 연구하는 중입니다. 미 해군과 유럽 공군이 채택하고 있으며 악천후 상황에서 복수 항공기의 동시 급유가 가능한 probe 공중급유 방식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또한 이와 함께 외부 연료 탱크를 백오십 갤런에서 삼백 갤런으로 늘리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체의 연료 탱크를 내장하는 conformal 연료 탱크를 부착하는 방안, 그리고 현재 복좌형으로 되어 있는데 후방석을 연료 탱크로 개조하는 방안 등도 고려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채공 시간을 최대 한 시간 이상 늘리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죠. 무장 역시 방공무기 사거리 밖에서 목표물을 효과적으로 타격할 수 있도록 중거리 정밀유도 무장 능력을 확보하는 데에 초점이 맞추어지고 있습니다. 주된 개량 방향은 경량 타우러스를 탑재할 수 있도록 프레임을 강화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에이아이엠 백이십 암람을 위시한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통합하는 작업, 그리고 레이저 targeting pod의 장착과 공대지 정밀 유도 폭탄인 지비유 십이의 도입 등 주로 정밀 폭격 능력과 중거리 공격력의 확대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이 외에 현재 운용 중인 이스라엘 이엘 엠 이공삼이 레이더를 국산 에이사 레이더 축소형으로 대체하는 것도 개량사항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네트워크 전력 향상을 위한 데이터링크 단말기 업그레이드 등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죠. 현대전은 네트워크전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런 개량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운용국들의 요구에 부응하고 경공격기 경쟁 모델들과의 성능 차이를 획기적으로 좁힘을 통해서 수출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이야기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현재 공군이 처한 상황과 관련이 깊기 때문입니다. 현재 공군은 여러가지 부침을 겪고 있는데요. 가장 주요한 이유는 코로나십구의 팬데믹 창궐 때문입니다. 이 코로나십구의 팬데믹 창궐로 인해서 미국에서 제조되는 에프 삼십오 에이형의 생산이 지연되고 있어요. 추가 확보분 이십 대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한 국내도 전염병에 대응하기 위해서 추가 예산을 굉장히 크게 편성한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추가적인 에프 삼십오 도입에 재정적인 압박이 가해졌다라고 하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물론 에프 삼십오의 도입은 추후 계속될 예정입니다. 취소된 게 아니에요. 하지만 당장의 전력 공백을 메꿀 대안이 필요한 것 또한 사실이지 않습니까? 또한 코로나십구의 창궐은 과도한 정부 지출을 불러왔죠. 그리고 이는 케이에프 십육과 에프 십오 케이의 개량 사업에도 굉장한 부담으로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개량의 범위가 상당히 좁혀졌어요. 게다가 인도네시아의 몽니로 인해서 케이에프엑스 사업도 난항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들의 기술력과 경제력으로 충분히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출혈적인 정부 지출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국방을 위한 예산들도 긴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케이에프엑스 사업에도 노란불이 켜진 것은 어느 정도 분명한 사실이라고 보여집니다. 게다가 동북아의 경쟁국들이 앞다퉈서 스텔스기를 도입하고 공군력을 확충하고 있는 전투기들을 열심히 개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고 해도 에프에이 오십의 개량을 통해서 당장의 전력 공백을 상쇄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에프에이 오십은 경공격기죠. 개량을 가한다고 해도 경공격기라는 정체성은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한계가 분명한 전투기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해군력과 공군력을 미친 듯이 키워나가고 있는 현 시점에서 우리가 경공격기의 개량에 매달려서 정작 중요한 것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정말로 예산 낭비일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오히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의 개량을 조금 무리하는 한이 있더라도 제대로 진행을 해서 당장의 공백을 해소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매진하는 편이 훨씬 더 나은 선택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에프 포와 에프 파이브의 퇴역으로 인해서 전력 공백이 생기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당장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에프에이 오십에 올인을 한다? 그런 정책은 지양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백신과 치료제가 효능을 발휘하게 되면 에프 삼십오의 수급 불균형 사태는 시간을 두고 서서히 해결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경공격기인 에프에이 오십을 필요 이상으로 늘리거나 획기적으로 성능 개선을 진행한다라고 하더라도 상대국의 중형 전투기라든지 스텔스기들을 따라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 개량을 그러니까 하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의 개량을 전력 공백을 메우는 주요한 방법으로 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 에프에이 오십의 숫자를 늘리거나 아니면은 개량에 방점을 두는 이런 전략은 우리나라 공군 전력을 장기적으로 약화시킬 수밖에 없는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번에 제기된 에프에이 오십의 개량 소요를 보면 카이의 예산만으로 진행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 국가 차원에서 국방 예산이 투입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한정된 예산이 다른 곳으로 흐르게 되면 또 다른 곳에는 예산 공백이 생기기 마련이죠. 그러면 최악의 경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행여나 그 예산 공백이 케이에프엑스 쪽에 생겨서 예상했던 케이에프엑스의 스펙보다 너프된 버전이 나와버린다면 그것만큼 뼈아픈 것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따라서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부담을 주지 않는 선에서 합리적인 에프에이 오십의 개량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대한민국과 세계의 무기를 이야기하는 웨폰 테크였습니다. 조금이나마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